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고린도후서 13장 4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살리라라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이제 외치고 있습니다. 사실 어떤 면에서는 고린도후서 13장 4절 말씀이 고린도후서 전체의 주제가 되는 요절 말씀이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거룩한 주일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역시도 사실 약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은혜 가운데 위로를 받게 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아주 정직하고요, 온전하며 예배 한 번도 빠지지 아니하며 날마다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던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악에서 떠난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해 주셔야 합니까? 늘 축복해 주시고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싹 오다가도 비껴나게 하시고 또 삶이 날마다 행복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성도 여러분, 하지만 악에서 떠난 이 사람에게 시련이 닥쳤습니다. 이 시련이 닥쳤을 때에 어때요? 많은 사람들이 위로하러 오잖아요. 우리가 병원에 입원해도 위로하러 오고 어려움을 겪었을 때도 위로하러 오잖아요. 이 위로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위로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와서 위로의 말을 건넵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하여요. 고난을 당하는 것은, 고난이 오는 것은 내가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면 이 고난은 곧 사라지게 될 것이야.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은 과연 어떻습니까? 이 위로를 하고자 하는 이들의 말이 정말 옳은 것 같습니까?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 친구들의 말은요, 위로가 아니라 오히려 아픔과 슬픔을 증폭시켰습니다. 누구의 말입니까? 욥의 친구들의 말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가끔 이런 실수를 하지 않습니까? 나름대로 위로해 주고자 가고 또 위로의 말을 한다 하면서도 결국에는 상처를 주는 경우 말입니다.
위로하려고 좀 농담도 좀 하게 돼요. 그런데 그 농담이 뭐예요? 비수로 꽂히는 경우 말입니다. 차라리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손을 이렇게 잡아주면서 내가 당신을 위해 기도할게. 이것이 오히려 더 효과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위로는 이렇게 실패하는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내가 비수를 꽂고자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위로하고자 내가 말은 했는데 그것이 위로가 되어지지 아니하는 경우 말입니다. 어떤 경우는요, 같은 아픔을 지닌 사람의 이야기가 오히려 큰 힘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떤 중병에 걸리면 그때부터 뭐예요? 인터넷을 통해서 그 중병에 걸렸던 사람들의 상황, 형편, 그리고 거기서 회복됐던 일들을 쭉 이렇게 읽어가면서 그 속에서 뭐예요? 동병상련인 사람의 이야기들을 통하여서 위로를 받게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때문에 만약 자신이 겪는 아픔이 있다면 또 다른 아픔을 겪고 있는 형제 자매를 위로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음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공감 없이 이해 없이 위로하면 욥의 친구들과 같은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충분한 공감과 이해 가운데 참된 위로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 있을 때에 환난을 겪었고요. 그 환난 중에 위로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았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위로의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우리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1장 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편지를 이렇게 썼어요. 성도 여러분, 그런데 고린도 전서에 보면은요, 고린도 교회는요, 한마디로 말해서 문제투성이 교회였습니다.
파당 문제가 컸고요. 도덕적인 문제, 이혼과 독신의 문제, 우상 제물에 대하여 먹어야 될까 말아야 할까 갖고 나누고 있는 분쟁, 또 예배 생활도 무질서함의 문제 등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의 이해관계가 막 뒤엉켜 있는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어느 정도 이제 지나서 고린도 교회가 변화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를 쓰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얼마 기간이 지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고린도 교회의 변화가 일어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다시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펜을 들고 글을 쓰면서 계속 갈등 가운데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타락했고 부족했고 허물투성인 그 교회를 향하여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경이기 때문에 아멘입니다. 그렇습니다 라고만 받지 말고요. 파당을 짓고 있는 고린도 교회가 어찌 하나님의 교회입니까? 도덕적인 문제가 있는 교회가 어찌 하나님의 교회입니까? 우상의 음식을 먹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그거 갖고 싸우고 있는데 어찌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뭐 잘못 알고 편지를 쓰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아니면 이런 편지를 자주 쓰다 보니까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교회라고 이렇게 실수로 기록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하지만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의 교회라 부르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2절에서 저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교회 같지도 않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사도 바울이 왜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말한 것입니까? 고린도 교회의 구성원들은 여전히 타락했고 부족했고 허물이 있는 그러한 자체였었는데 어찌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그렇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린도 교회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인정하십니까? 저들에게 분열이 일어나고 있고, 저들에게 다툼이 일어나고 있고, 저들에게 분쟁이 일어나고 있다 할지라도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사도 바울은 하나님에 대하여 자비와 위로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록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여 주셨다 할지라도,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분쟁하고 있다 할지라도 다시 위로하고 회복시킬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늘사랑교회는 하나님의 교회 맞습니까? 비록 우리에게 허물이 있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분쟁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크고 작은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 문제를 모르고 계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함을 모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은혜와 평강을 베풀어 주십니다. 왜입니까? 우리의 공로 때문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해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늘사랑교회를 핏값으로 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늘사랑교회의 머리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죄의 근성이 자주 발생한다 할지라도 우리 늘사랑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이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평강이 늘 가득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교회입니다. 우리 4절과 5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 4, 5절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위로, 위로, 위로라는 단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위로란 무엇입니까?
괴로움을 씻어주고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이 위로입니다. 낙심하고 절망한 자를 긍휼히 여기며 그 마음에 새 힘을 주고 격려하는 것이 위로입니다. 특별히 참된 위로는 그 위로의 근원이신 성부 하나님께서 친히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혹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 주시는 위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때문에 위로의 하나님께서는, 자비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때에 홀로 두지 아니하십니다.
아멘.
우리의 곁에 찾아오십니다.
아멘.
또한 우리는 알지 못해요. 당장의 내일, 당장의 다음 달에 어떠한 문제가 닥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것에 대하여 알아차리시고 우리를 위해 먼저 도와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위로의 편지를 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8절 이하의 말씀에 나오고 있는데요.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 때문입니다. 어떤 환난입니까? 에베소에서 짐승같이 덤벼드는 사람들로 인하여 환난을 당하였습니다. 은장색 데메드리오에 의한 소동으로 환난을 당하였습니다. 풍랑으로 인해 파손하는 환난도 당하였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1장 25절에서는요, 또 세 번이나 몽둥이로 맞았고 한 번은 돌에 맞았으며 세 번이나 파선하였고 밤낮 하루를 꼬박 바다에서 헤맨 일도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은요, 바로 사도 바울로 하여금 사형 선고를 받은 그런 심정으로까지 이끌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때 자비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내가 그 죽을 지경이었는데 사형 선고를 받은 그러한 심정이었었는데 내게 찾아와서 위로해 주신 하나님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이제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그 위로의 편지를 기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바로 자비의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참된 위로를 받은 자가 참된 위로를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비록 살 소망이 없는 상황일지라도 위로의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그 하나님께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고난을 참아 보지 못하십니다. 결국에는 위로를 우리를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형통케 해 주시는 분이 바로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또한 위로와 자비의 하나님께서는요, 이 민족을 지금 위로하고 계십니다.
아멘.
코로나19 바이러스로 힘들어하는 대구와 경북 지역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아멘.
코로나19 확진자들을 치료하느라 지쳐있는 의료진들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아멘.
코로나19로 인하여 교회에 출석하지 못하는 성도들 그 안타까운 마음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아멘.
요한복음 6장 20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언제 이 말씀하신 겁니까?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요, 이 표적을 보았던 사람들이 아, 저분이 오실 선지자이다, 이제 예수님을 세상의 임금으로 삼으려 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저들을 피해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날이 저물어 제자들은 이제 가버나움으로 가려고 배를 탔습니다. 그때 큰 바람이 일었어요. 때마침 저 멀리서 누군가가 걸어오고 있어요. 그 바다 위를, 물 위를 걸어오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그렇게 걸어오시는데 저들이 예수님인지 아닌지 알아보지 못했어요. 어떻습니까? 큰 풍랑이 지금 일고 있어요. 바람이 일고 있어요. 두렵지 않겠습니까? 저들은 그때부터 말을 막 만들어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혹시 유령이 아닌가? 아니면 바다의 신이 지금 나타난 것 아닌가? 저들 나름대로 상상하고 말하며 떨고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뭐라고요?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무슨 말이에요?
아멘.
나야! 나! 두려워하지 마! 성도 여러분, 이 상황에 대해서 제가 한번 그림을 그려봤어요. 상상의 그림을 봤는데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겠어요? 아니에요. 아주 부드러운 목소리로 나야, 내니 두려워하지 마. 성도 여러분, 저들은 예수님의 이 위로의 말씀 한마디에 기뻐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본 무리도 심지어 제자들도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내 곁에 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말씀하시는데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경우 말입니다. 그죠? 자신의 생각만을 가지고 뭐예요? 두려워합니다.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 자신의 판단을 가지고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아기들, 여러분들이 이제 손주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엄마가 안 보이면 그때부터 불안해합니다. 급기야 어떻게 합니까? 으앙 하고 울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엄마가 나 여기 있어 라고 한마디만 하면, 엄마의 얼굴을 보여주기만 하면, 그 엄마의 얼굴과 목소리를 보이면 이때부터 울음이 뚝 그칩니다. 아이의 얼굴이 환해지고 미소를 짓습니다. 이것이 뭐예요? 위로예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주님께서 지금 부드럽고 온화하고 다정한 목소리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위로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믿음의 귀가 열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분명 함께하고 계시는데, 위로하고 계시는데 그것을 못 느낀다면 그것보다 더 불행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 늘사랑교회와 우리의 가정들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고린도 후서의 요절 말씀과 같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고린도후서 13장 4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아멘. 말씀이 좀 이렇게 뭔가 꼬이는 듯해요. 뭐 약하다라는 표현을 쓰다가 능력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은 뭔가 하면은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눈으로 볼 때, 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땅에 성육신하셨고 그 십자가를 지셨고 그러니까 강력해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십자가를 지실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경은 분명 그리스도께서 약함 가운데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약한 가운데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을 믿는 우리 역시 약합니다. 인정하십니까? 우리 역시 부족해요. 죄로 가득합니다. 허물투성입니다. 인정하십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자비의 하나님께서 우리 영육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러면 우리는 이제 위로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난 속에서 건져내는 훈련을 받았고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이로써 고난 가운데 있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깊이 이해할 수 있었고 위로의 편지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공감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기 때문인데요. 우리 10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께서 건지셨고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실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피할 수 없는 그 죽음에서 건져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또다시 현재에도 그렇게 해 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구원이 필요할 때면, 역사와 기적이 필요할 때면 언제든지 구원해 주시고 해결해 주실 것이다라는 확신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의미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고난으로 우리의 한계와 연약함이 드러나기는 하지만 그로 인하여 위로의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십니다. 이제 하나님께 위로를 받은 우리 교회가 이제 위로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베푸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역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내 지혜대로 위로하려 할 때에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위로한다 하면서 뭐예요? 비수를 꽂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함께하여 주실 때에 내가 바른 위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기도하며 위로해 줄 수도 있고요. 함께하며 위로해 줄 수도 있고요. 도와가며 위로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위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 그 위로를 나눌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고 베푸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지쳐 힘들어하는 분들이 여러분을 만나면 위로가 되고, 세상의 스트레스와 각종 어려움을 겪던 분들이 우리의 교회에 출석하여 예배를 드리면 위로가 되고, 문제로 허덕이던 교인들이 우리 교회 소식을 들으면 위로의 힘을 얻게 되고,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 두려움에 빠져있던 분들이 이 메시지를 들을 때에 위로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위로를 더 깊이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위로를 허락해 주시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과 28절 말씀에 보면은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두려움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28절에 보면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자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많은 위로를 받습니다. 사람들을 통하여서도 많은 위로를 받습니다. 그러나 가장 최상의 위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심판 가운데 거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건져주신 것이 가장 큰 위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영원한 위로이며 이것이 바로 완벽한 위로입니다.
아멘.
이 땅에 위로가 필요한 사람 너무나 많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위로의 하나님을 소개하듯 우리 늘사랑교회가 이 땅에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 자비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을 소개하는 통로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저는 믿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힘들어하는 세상을 위로하는 교회로 우리 교회를 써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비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